윤주는 거실 창가에 서서 어두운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3시가 넘은 시각이지만 또 잠이 오지 않았죠. 매일 밤 이렇게 불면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38살 전업주부의 삶은 생각보다 고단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반복되는 집안일과 육아에 지친 몸은 피곤해 절어 있는데 마음은 왜 이리 허전한지 모르겠네요. 창밖으로 바라본 아파트 단지는 고요했습니다. 대부분의 집에서는 불이 꺼져 있었고 몇몇 창문에만 불빛이 새어나왔어요. 다들 자고 있겠죠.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이불 속에서 윤주는 한숨을 내쉬며 거실 소파에 앉았습니다. 침실에선 남편 현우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어요. 출근 준비를 위해 6시면 일어나야 하니 지금 깨워선 안 됩니다. 아이도 방에서 새근새근 숨소리를 내며 자고 있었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두 사람이 곁에 있는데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요? 윤주는 핸드폰을 꺼내 SNS를 열었습니다. 친구들의 행복한 일상이 화면을 가득 채웠어요. 여행 사진, 맛있는 음식, 아이들의 성장 기록 모두가 행복해 보이는데 왜 자신만 이토록 공허한 느낌이 드는 걸까 생각했죠. 결혼 전엔 꿈이 많았습니다. 대학에서 문학을 전공하고 출판사에서 일하며 언젠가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책을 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결혼과 출산 이후 모든 꿈은 서서히 희미해졌습니다. 현우의 월급으로 겨우 생활을 유지하는 상황에서 자신의 꿈을 찾아 나서기엔 너무 늦은 것만 같았죠. 윤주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가로 다시 다가갔어요. 어둠 속에서 불빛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건너편 동에 있는 한 집의 창문이었죠. 저 집에 누군가도 자신처럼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을까 문득 궁금해졌어요. 불현듯 갑갑함이 밀려왔습니다. 윤주는 가벼운 외투를 걸치고 아파트 현관문을 조용히 열었어요. 한밤중이지만 잠시 바람이라도 쐬어야 할 것 같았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 단지 안벤치에 앉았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폐부 깊숙이 들어왔어요. 이렇게라도 숨을 쉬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분리수거장 쪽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이 시간에 쓰레기를 버리고 있었어요. 호기심에 고개를 돌리니 중년의 남자가 정성스럽게 재활용품을 분류하고 있었죠. 마주친 시선에 남자가 먼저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윤주도 가볍게 목례를 하며 벤치에서 일어났어요. 집으로 돌아가려던 발걸음을 멈추고 분리수거장으로 향했습니다. 어차피 잠도 오지 않으니 집안 쓰레기라도 정리해볼까 생각했죠. 남자를 옆에 두고 묵묵히 쓰레기 분리 작업을 시작했어요. 남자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바로 앞동에 사는 석훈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48살의 독신 남성이었죠. 윤주도 이름과 동이름을 말했습니다. 석훈의 차분한 목소리와 인상이 좋았어요. 잠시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다 보니 어색함이 사라졌습니다. 석훈은 출판사에서 편집장으로 일한다고 했어요. 윤주의 귀가 번쩍 뜨였죠. 자신이 꿈꾸던 분야였으니까요. 대화는 자연스럽게 책과 문학으로 흘러갔습니다. 석훈은 윤주의 문학적 소양에 놀라움을 표현했어요. 오랜만에 누군가와 깊은 대화를 나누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동쪽 하늘이 밝아오기 시작했어요. 윤주는 현우가 곧 일어날 시간이라는 것을 깨닫고 서둘러 인사를 건넸습니다. 석훈도 아쉬움을 표하며 헤어졌죠. 며칠 후 윤주는 마트에서 장을 보다 우연히 석훈과 마주쳤어요. 반가운 마음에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장보기를 마친 후 근처 카페에서 함께 커피를 마시게 되었죠. 석훈의 차분한 말투와 깊은 대화는 윤주에게 위로가 되었어요. 용기를 내어 자신의 불면증과 외로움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석훈은 진지하게 윤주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어요. 충고나 평가 없이 그저 공감해주는 석훈의 태도가 좋았죠. 대화를 마치고 헤어질 때 석훈은 힘들면 언제든 연락하라며 명함을 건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윤주의 마음엔 잔잔한 물결이 일었어요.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자신의 진짜 감정을 털어놓은 기분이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게 좋았습니다. 명함을 지갑에 넣으며 석훈의 진지한 눈빛이 떠올랐죠. 현우와는 나눌 수 없는 대화였어요. 남편은 항상 바쁘고 피곤해 보였으니까요. 집에 도착해 평소처럼 집안일을 하면서도 윤주의 머릿속엔 석훈과의 대화가 맴돌았습니다. 오늘 밤엔 어쩌면 잠이 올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윤주는 이상하게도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몇 밤은 또다시 불면의 시간이 찾아왔어요. 잠이 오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윤주의 머릿속에는 석훈과 나눈 대화가 맴돌았죠. 지갑 속 명함이 자신을 부르는 것만 같았습니다.
열흘 정도가 지난 어느 밤 윤주는 또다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시계를 보니 새벽 1시가 넘었습니다. 옆에서는 현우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죠. 윤주는 조심스럽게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왔어요. 핸드폰을 들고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결국 지갑에서 석훈의 명함을 꺼내 문자를 보냈어요. 잠이 오지 않는다는 내용이었죠. 거의 바로 답장이 왔습니다. 석훈도 작업 중이라 깨어 있었다고 했어요. 괜찮다면 아파트 단지 벤치에서 만나자는 제안에 윤주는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가볍게 외투를 걸치고 조용히 집을 나섰어요. 단지 안벤치에서 석훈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모습을 본 순간 윤주는 이상하게 안도감이 들었어요. 석훈은 따뜻한 차를 담은 보온병을 가져왔죠. 둘은 밤 공기를 마시며 오랜 친구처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석훈은 자신의 삶과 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학창 시절부터 좋아하던 책을 업으로 삼아 행복하다고 말했죠. 하지만 혼자 사는 외로움도 있다며 윤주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 윤주의 가슴이 살짝 떨렸어요. 그날 이후 불면의 밤이면 윤주는 석훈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이었지만 점차 횟수가 늘어났어요. 윤주에게 그 시간은 숨통이 트이는 순간이었죠. 석훈과 함께 있으면 자신이 단순한 아내나 엄마가 아닌 한 사람의 여성으로 존재함을 느꼈습니다. 현우는 아내의 야간 외출에 대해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불면증으로 밤에 산책을 한다는 윤주의 말을 그대로 믿었죠. 오히려 불면증이 나아지는 것 같다며 안심했습니다. 윤주는 그런 현우에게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석훈을 만나지 않는 밤은 상상할 수 없었어요. 어느 날 석훈은 밤바람이 차가워지니 자신의 집에서 이야기를 나누자고 제안했습니다. 윤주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따라갔어요. 석훈의 집은 책으로 가득한 아늑한 공간이었죠. 윤주는 책장을 둘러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석훈은 따뜻한 차와 함께 자신이 편집한 책을 보여주었어요. 그날 밤 윤주는 석훈의 집에서 자신의 꿈에 대해 오랫동안 이야기했습니다. 석훈은 윤주의 글재주를 높이 평가하며 함께 책을 만들어 보자고 제안했어요.
윤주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던 열정이 다시 깨어나는 순간이었죠. 현우는 아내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불면증이 줄어들었다는 말과 달리 윤주의 야간 외출은 더욱 빈번해졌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불면증으로 인한 산책으로 생각했지만 점점 의심이 커져갔죠. 어느 날 밤, 현우는 윤주가 나간 후 자신도 모르게 창가에 서서 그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윤주가 돌아오지 않자 현우는 걱정이 되었어요. 평소 산책은 30분을 넘지 않았는데 이미 1시간이 지났죠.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자켓을 걸치고 아파트 단지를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밤 공기가 쌀쌀했어요. 단지 안을 돌아다니며 윤주를 찾았지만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놀이터, 벤치, 산책로 모두 비어 있었죠. 불안감이 커져 전화를 걸었지만 윤주는 받지 않았어요. 현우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새벽 2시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에 현우는 침실에서 나왔어요. 윤주는 상기된 얼굴로 외투를 벗고 있었죠. 현우가 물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냐고요. 윤주는 잠시 당황한 기색을 보이더니 공원을 걸었다고 대답했어요. 현우는 더 묻지 않았지만 마음속 의심은 커져만 갔습니다. 다음 날부터 현우는 윤주의 행동을 더 주의 깊게 살펴보았어요. 핸드폰을 자주 확인하고 문자가 오면 살짝 미소 짓는 모습이 낯설었죠. 평소보다 옷차림에 신경 쓰는 것도 눈에 띄었습니다. 부부 사이의 대화는 줄어들었고 침실에서도 서로 등을 돌린 채 잠들곤 했어요. 일주일이 지난 어느 밤 현우는 결심했습니다. 윤주가 외출한 후 몰래 뒤를 밟기로 했어요. 아이는 이미 깊이 잠들어 있었죠. 현우는 검은색 후드티를 입고 윤주가 나간 지 5분 뒤에 집을 나섰습니다. 멀찍이 떨어져 윤주를 따라갔어요. 그녀는 아파트 단지를 가로질러 반대편 동으로 향했죠. 현우의 가슴이 묵직해졌습니다. 윤주는 한 동 앞에서 잠시 서성이다가 스마트폰을 꺼내 무언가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처음 보는 남자였어요. 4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자는 윤주를 반갑게 맞이했죠. 두 사람은 잠시 이야기를 나누더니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현우는 숨어서 그들을 지켜보았어요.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두 사람의 모습이 너무도 친밀해 보였죠. 한참을 대화하던 두 사람은 일어나 남자의 동으로 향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본 현우는 그 자리에 굳어버렸어요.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죠. 한참을 멍하니 서 있다가 천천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현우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아내가 돌아오길 기다리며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채웠죠. 새벽 3시쯤 현관문이 열리고 윤주가 들어왔습니다. 현우는 잠든 척 눈을 감았어요. 윤주가 조용히 침대에 누워 이불을 덮는 소리가 들렸죠. 현우의 가슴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이후 며칠 동안 현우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하고 귀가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감정이 폭풍처럼 휘몰아쳤죠. 배신감, 분노, 슬픔이 뒤섞여 밤마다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현우는 체계적으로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소형 디지털 카메라를 구입해 윤주의 행적을 기록하기로 했죠. 다시 한번 윤주가 야간 외출을 한 날 현우는 조용히 뒤를 따랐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가까이서 두 사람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았어요. 남자의 집으로 들어가는 윤주의 모습, 남자와 함께 나누는 대화, 친밀한 미소를 짓는 장면까지 모두 기록했습니다. 사진을 보며 현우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어요. 15년간의 결혼 생활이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죠. 현우는 조사를 더 진행했습니다. 남자의 신원을 알아보기 위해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들렀어요. 마침 아는 직원이 있어 정보를 얻을 수 있었죠. 이름은 석훈, 나이는 48, 독신으로 출판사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현우는 윤주의 휴대폰을 확인하기로 했어요. 아내가 목욕하는 동안 백업 데이터를 확보했죠. 메시지 내용을 보며 현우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석훈과 윤주의 대화는 단순한 친구 사이를 넘어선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책을 함께 만들자는 이야기, 윤주의 글재주를 칭찬하는 내용, 그리고 점점 깊어지는 감정에 대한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현우는 메시지를 읽으며 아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자신이 부족했던 걸까, 관심이 부족했던 걸까, 회의감이 밀려왔죠. 한 달여 동안 현우는 모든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사진, 영상, 메시지 기록까지 모두 정리했어요. 변호사를 만나기 위한 자료였죠. 아직 아내에게 직접적으로 이 사실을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감정이 격해지면 이성적인 판단이 어려울 것 같았어요. 가장 힘든 건 아이 앞에서 평범한 아빠로 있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아이의 숙제를 도와주며 웃음을 지어야 했어요. 아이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았죠. 윤주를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지만 아직은 참아야 했습니다. 현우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어요. 결혼 이후 가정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다고 생각했죠. 승진 기회가 있어도 야근이 많다는 이유로 포기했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였습니다. 오직 가족을 위해 살아왔는데 이렇게 무너지다니 허무함이 밀려왔어요. 어느 날 밤 현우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할 때가 되었다고요. 변호사와의 상담을 마치고 모든 준비를 끝낸 후 윤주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로 했어요. 상간자인 석훈에게도 위자료 청구 소송을 준비했죠. 가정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이제는 자신을 지켜야 할 때였습니다. 일요일 아침 현우는 윤주에게 따로 이야기할 시간을 가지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이는 친척 집에 보내고 둘만의 시간을 마련했어요. 거실 테이블에 마주 앉은 두 사람 사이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죠. 윤주는 현우의 진지한 표정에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현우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석훈과의 관계에 대해 모두 알고 있다고 했죠. 증거 자료가 담긴 파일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윤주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어요. 부인하려 했지만 현우가 모든 증거를 확보했다는 사실을 알고 입을 다물었죠. 윤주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현우는 담담하게 이혼을 원한다고 말했어요. 이미 변호사와 상담했으며 필요한 모든 절차를 준비했다고 했죠. 윤주는 흐느끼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실수였다고 했죠. 현우는 더 이상 무너진 신뢰를 회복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현우는 양육권을 자신이 가질 것이며 윤주에게는 면접교섭권을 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이에게는 최대한 상처가 가지 않도록 하자고 제안했어요. 윤주는 반박하지 못했죠. 자신의 행동이 가져온 결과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윤주는 석훈과의 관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이야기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대화 상대였지만 점차 마음이 끌렸다고 했죠. 외로움과 공허함에 지쳐있던 자신에게 석훈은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우는 말없이 들었어요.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상처는 여전했죠. 윤주는 현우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석훈과의 관계는 완전히 끝내겠다고 약속했어요. 하지만 현우의 마음은 이미 굳어 있었죠. 15년간의 결혼 생활이 무너진 지금 다시 신뢰를 쌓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현우는 일어서며 자신이 준비한 이혼 합의서를 건넸어요. 윤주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겠다고 했죠. 하지만 결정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윤주는 테이블에 엎드려 흐느꼈어요. 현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집을 나섰죠. 아파트 단지를 한참 걸으며 복잡한 감정을 정리했습니다. 다음 날 현우는 회사에 휴가를 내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어요. 이혼 절차와 양육권 문제, 그리고 석훈에 대한 위자료 청구 소송에 대해 상담했죠. 변호사는 모든 증거가 충분하다며 현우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법적으로는 문제 없지만 감정적으로 힘든 시간이 될 것이라고 조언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현우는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사 갈 곳을 알아보기 위해 부동산 앱을 열었어요. 아이와 함께 시작할 새 생활을 그려보며 마음을 다잡았죠. 상처는 깊었지만 이제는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였습니다. 윤주는 며칠 동안 석훈에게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현우와의 대화 이후 그녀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어요. 결혼 생활이 끝나간다는 현실이 서서히 실감나기 시작했죠. 어느 날 저녁 용기를 내어 석훈에게 만나자고 연락했습니다. 카페에서 만난 두 사람. 윤주는 모든 상황을 털어놓았어요. 현우가 알게 되었고 이혼을 결심했다는 사실까지 말했죠. 석훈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잠시 침묵한 후 석훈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윤주와의 관계가 여기까지인 것 같다고 말했죠. 윤주는 놀라서 석훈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모든 걸 내려놓고 함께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하지만 석훈의 대답은 차가웠죠. 자신은 결혼 생활에 개입하려던 것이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윤주가 이혼하길 원한 적도 없었다고 덧붙였어요. 석훈은 윤주와의 관계를 감정적 교류로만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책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로 여겼다고요. 물론 그 이상의 감정도 있었지만 가정을 파괴할 만큼 진지하게 생각한 적은 없었다고 말했죠. 윤주의 눈에 다시 눈물이 고였습니다.
윤주는 자신이 얼마나 큰 착각을 했는지 깨달았어요. 석훈에게 모든 것을 걸었는데 그는 단지 일시적인 교감을 나눈 것뿐이었죠. 카페를 나오며 윤주는 허탈함을 느꼈습니다. 남편도 잃고 석훈마저 떠나보내게 된 현실이 너무 잔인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윤주는 모든 것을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아이의 자는 모습을 보며 뜨거운 눈물이 흘렀죠. 평범했던 일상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너무 늦게 알아버렸습니다. 현우가 매일 아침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던 모습, 퇴근 후 지친 몸으로도 아이와 놀아주던 시간들, 생일마다 잊지 않고 챙겨주던 작은 선물들까지 모든 기억이 떠올랐어요. 윤주는 자신의 어리석음에 가슴이 아팠죠. 외로움을 핑계로 모든 것을 망쳐버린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윤주는 현우에게 전화했어요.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다고 했죠. 카페에서 마주한 현우의 눈빛은 이전과 달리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윤주는 모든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했어요. 석훈과도 완전히 끝났다고 설명했죠. 하지만 현우의 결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새 집 계약을 마쳤고 이사 준비를 시작했다고 했어요. 위자료와 양육비에 관한 합의서도 건넸죠. 윤주는 무너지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윤주는 오랜만에 책장을 열었습니다. 대학 시절 좋아하던 책들이 먼지를 뒤집어 쓴 채 꽂혀 있었어요. 그중 한 권을 꺼내 읽기 시작했죠. 자신을 잃어버린 채 살아온 시간들을 되돌아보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생각했습니다. 일주일 후 이삿짐 센터의 트럭이 아파트 앞에 도착했습니다. 현우는 아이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위해 짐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가구와 생활용품, 그리고 아이의 물건들이 하나둘 트럭에 실렸죠. 윤주는 창가에 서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현우는 아이에게 엄마와 잠시 떨어져 살게 될 거라고 설명했어요. 아이는 눈물을 흘리며 왜 그래야 하냐고 물었죠. 현우는 최대한 부드럽게 설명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잠시 서로에게 시간이 필요하다고요. 하지만 둘 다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없다고 말했어요.
윤주는 마지막으로 아이를 안아주었습니다. 흐르는 눈물을 참으며 곧 보자고 약속했어요. 주말마다 만날 수 있도록 현우와 합의했죠. 아이는 울음을 그치지 못했습니다. 윤주는 아이의 등을 쓰다듬으며 진정시켰어요. 모든 게 괜찮아질 거라고 달래주었죠. 현우와 윤주는 마지막으로 마주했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은 없었어요. 15년간의 결혼 생활이 이렇게 끝난다는 사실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죠. 현우는 묵묵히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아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함께 트럭에 오르는 모습을 보며 윤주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이삿짐 트럭이 멀어지는 동안 윤주는 창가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트럭이 코너를 돌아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눈을 떼지 못했어요. 그제야 눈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졌죠. 무릎에 힘이 빠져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윤주는 텅 빈 집안을 둘러보았습니다. 현우와 아이의 흔적만 남은 공간이 낯설게 느껴졌어요. 책장으로 다가가 자신의 대학 졸업 앨범을 꺼냈죠. 젊고 꿈 많던 시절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앨범을 넘기며 윤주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어요. 문학을 전공하며 작가의 꿈을 키웠던 시간, 출판사에서 인턴으로 일하며 미래를 그렸던 나날들. 그리고 현우를 만나 사랑에 빠졌던 순간까지 모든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죠. 윤주는 책상에 앉아 오랜만에 노트를 펼쳤습니다. 펜을 들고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자신의 실수와 후회, 그리고 앞으로의 다짐까지 모든 감정을 담아냈죠. 글을 쓰는 동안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어요. 윤주는 창가에 서서 붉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해야 했죠. 외로움을 핑계로 소중한 것들을 놓친 자신을 용서하는 법부터 배워야 했어요. 아이와의 관계를 지키고 자신의 꿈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윤주는 오랜만에 일찍 일어났어요. 이력서를 준비해 출판사에 지원했죠. 비록 경력이 단절되었지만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이를 위한 방도 그대로 두었어요. 주말마다 올 아이를 위해 특별한 시간을 준비하기로 했죠. 이제 윤주는 불면의 밤을 새로운 시작을 위한 시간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이면 글을 쓰고 책을 읽으며 자신을 채워나가기로 했어요. 실수를 통해 배운 교훈을 삶의 밑거름으로 삼겠다고 다짐했죠. 비록 가정은 지키지 못했지만 이제라도 자신의 삶을 바로 세우는 일이 남았습니다.